같은 시간이 또 이렇게 손살같이 지나가 버렸어요. 좀 약간 아쉬움이 없잖아 있는데 정말 기다림이 길었던 만큼 더욱더 행복한 시간이 아니었나, 우리 페이지 분들과 함께 드림노트 그런 시간이었을 것 같습니다. 저희 드림노트와 함께한 세 번째 싱글 앨범 쇼케이스 이제 마무리할 시간이에요. 마무리할 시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네, 진짜 벌써 시간 이렇게 됐어요. Boni 씨.
너무 빨라.
네.
네, 너무 아쉽네요.
그러니까요. 저희 마지막까지 정말 한결같은 응원을 보내주는 우리 페이지 분들에게 멤버들 한 명씩 마지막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오늘 함께 해주셔서 너무 고맙고요. 앞으로 볼 날이 더 많으니까 더 많이 오랫동안 오래오래 봐요. 고마워요.
아, 네. 솔직히 저희가 올해 컴백을 많이 기다렸는데 그동안 어떻게 버텼는지 돌이켜보면은 굉장히 힘든 시간이었어요, 솔직하게.
네.
근데 이렇게 페이지한테 좋은 모습 보여드리려고 저희가 정말 기를 쓰고 열심히 했거든요.
네.
이번에 되게 멋있는 활동 할 테니까, 건강하게 할 테니까 여러분도 함께 바라다와 함께해요. 사랑해요.
네, 바라다, 바라다. 좋다, 좋다. 네.
고마워요.
<laughs> 자, EunJo 씨.
네, 페이지 정말 기다리느냐고 수고 많았어요. 이제는 저희가 정말 행복하게 해줄 테니까 우리 이번 페이지도 같이 재밌게 써갔으면 좋겠고 또 저희 이번 활동 날씨가 많이 추울 텐데 따뜻하게 챙겨 입고 이제 하고 왔으면 좋겠습니다. 페이지 너무 고마워요.
네, SooMin 씨는요?
네, 제가 첫 마디부터 말이 꼬여서 제대로 말을 못했는데 <laughs> 이렇게 오랜 기간 기다려주시고 응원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또 미안한 마음도 되게 많이 커요. 그래서 저희가 <laughs> 앞으로 더 열심히 해서 더 좋은 모습도 많이 보여드릴 거고 이제 또 다양한 매력도 많이 보여드릴 건데요. 앞으로도 함께 할 거죠? 네! 그럼요. 이번 바라다 활동도 함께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유아이 씨.
네, 사실 오늘 너무 오랜만에 만나는 자리라서 되게 신이 나서 좀 장난도 많이 치고 그랬는데 이번 한마디만큼은 조금 진지하게 해보겠습니다. 네.
네.
뭔가 무언가를 기다릴 때 기약 없이 그냥 쭉 기다리기만 하는 게 되게 힘든 일이잖아요. 조금 저희도 생각보다 너무 오래 기다리게 해서 너무너무 미안한 마음도 있었고 또 기다려주신 것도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또 제가 1주년 때 했던 말이 있어요. 이제 걸음마 시기 때는 원래 또 넘어지고 그래도 일어서서 다시 걷고 또 그 순간들이 있어야지 잘 걷고 잘 뛸 수 있다고 했는데 이제 저희가 다시 열심히 걸을 거예요, 여러분.
아,
저희가
슬퍼.
<laughs> 이러면 안 돼. 저희가 넘어져도 여러분이 옆에서 죄송해요.
네.
내가 울지 몰랐어.
아, 예.
나도.
<laughs> 갑자기, 네. 아, 그만큼 이제 진심이 통하고 이런 감동의 순간 아니겠습니까? 네. 서로의 마음을 알아주니까 정말 친구처럼, 가족처럼 함께 해주는 우리 팬분들이 계시니까 예, 이번 활동 멋지게 잘 하세요. 네, 유아이 씨.
또 이렇게 저희가 사실 생각보다 너무 많이 와주셔서 좀 저희가 좀 감동을 했거든요. 기다려주시고 또 직접 찾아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기다려주신 만큼 더 좋은 모습으로 보답할 테니까 앞으로 저희가 옆에서 넘어지는지 뛰는지 잘 지켜봐주세요.
자, 제가 봤을 때 뭐 넘어지고 뛰고 그런 거 없이 날아다닐 것 같습니다. 완전히 날아다닐 것 같아요. 네, 유아이 씨 이야기 잘 들었고요. 자, 마지막으로 MiSo 씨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페이지, 우리 앞으로 나아갈 길이 아직 많이 남았잖아요. 그래서 같이 성장하면서 힘들 때나 지칠 때 서로 생각하면서 힘내서 나아가고 저희 함께 사랑하고 행복하게 보내요. 그냥 앞으로 활동도 다 같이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드림노트랑 페이지도 다 같이 그냥 앞으로 행복하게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올해 자주 봐요.
아, 진짜. 멤버들 한 분 한 분 이야기를 들으니까 진짜 마음에 진심에 저도 같이 뭉클하게 되는데요. 정말 10개월이라는 기다림을 잊게 해주는 건 바로 이 자리에서 드림노트를 바라보는 팬들의 따뜻한 눈빛, 또 응원의 한 말씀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새로운 시작을 함께 했고 앞으로도 함께 달려줄 팬들을 위해서, 우리 페이지들을 위해서 앞으로의 또 활동 계획이 또 어떨지 궁금하거든요. 활동 계획은요?
네, 저희가 너무 오랜 기간 기다리게 해서 너무 되게 미안한데요. 이렇게 오랜만에 왔으니까 저희가 무대도 많이 보여드리고 또 다양한 콘텐츠들도 보여드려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앞으로도 되게 다양한 매력들을 많이 보여드릴 예정이에요. 그래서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기대하겠습니다. 기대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이렇게 시간이 어느덧 훌쩍 흘러가지고 아쉽지만 여러분과 함께하는 쇼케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네. 저도 한 명의 페이지로서 앞으로의 드림노트 활동 정말 열심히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네, 제 마음 아시죠? 네, 좋습니다. 네, 오늘 또 저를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저희가 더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계속해서.
저희 MC 오빠에게 박수 한 번만 쳐주세요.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우리 마지막으로 페이지를 위한 깜짝 선물을 또 준비했다고 하는데 어떤 건가요?
네, 저희가 이제 저희 노래 중에 팬들한테 가장 들려주고 싶은 노래로 골랐어요. LALA와 MiSo의 꿈꾸는 대로 노래를 저희 6명이서 새롭게 불러보겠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좋은 선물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네.
제가 울어가지고 되게 많이 다운돼가지고 죄송해요.
괜찮아.
솔직히 너무 부끄러워요, 지금.
아니요.
제가 울 줄 몰랐는데, 그러니까 여러분 저 더 이상 부끄럽지 않게 마지막 곡 같이 놀아줘요. 알았죠?
좋습니다. 아, 세 번째 싱글 앨범 또 앞으로 멋진 활동 또 기대하겠고요. 아, 정말 여러분 마지막까지 여러분도 꿈 같은 시간 잘 보내시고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처럼 영원히 드림노트 사랑해 주셔야 됩니다. 아셨죠? 네. 좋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MC 조충현이었습니다. 전 여기서 이만 물러나겠습니다. 빠이빠이! 화이팅! 드림노트 화이팅! 화이팅!
저희도 이따 봬요.
저희도 같이.
아.
안녕.
고마워요, 페이지. 고마워요, 진짜. 꿈꾸는 대로 가자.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아마 시간이 늦었을 거예요. 다들 집에 조심히 돌아가시고 저희 또 만나요. 지금까지.